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속리산 법주사 들어가는 입구예요. 오늘 속리산 왔다가 친구랑 지금 걸어가면서 산책하는 거예요. 아, 공기 정말 상큼하네요.
너무 좋아요.
음. 친구는 어디서 왔어?
친구는 안산에서 왔어.
난 지리산에서 왔어요.
<laughs> 같은 산이네.
<laughs> 그러네.
<laughs> 지리산보다 속리산 공기가 더 좋지.
지리산이 더 좋은데.
똑같네. 아, 그래. <laughs> 이제 법주사.
음, 법주사 입구예요.
혹시 여기 신도성 있는 사람?
공기가 달라요.
예, 뻗자 여기는 마스크.
너무 시원해.
아침 일찍 이 코스 갔다 오면 되겠네.
너무 좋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스크 여기다 쓰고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뭐 대장님은 일로 오라봐, 일로. 아침 어? 아침 대장님은 손정인 크라운님 예, 코스 예, 갔다 오면 되겠네.
아파 아파. 어, 여러분 여기가 속리산이에요. 안녕하세요. 어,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좋아요. 공기도 좋고 좋은 아침입니다.
그러게요. <laughs> 여기는 안녕하세요. 문경에서 왔죠? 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가워요.
쓰고 몸매가 이거 이렇게. 와, 여기도 좋으네요. 여기가 속리산 법주사 들어가는 둘레길인데 옆에는 차도고 여기는 이제 사람들이 산책할 수 있는 길인데 어, 너무 좋죠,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어, 발을 탁 뛰지 말고 어깨는 그리 흔들지 말고 이, 이
좋죠.
네.
채를
<laughs>
코어 운동이 되지.
나 속리산 엄마야. 거기는 진짜 안 빠뜨리려고.
예, 법주사 제도길입니다.
반가워요. 어서 오세요.
공기가 달라요.
아,
완전 신선해요.
네.
여기 어딘지 알아요?
네, 법주사예요.
응. 응.
안녕하세요.
지금 조명하고 현장에서 오는 사람들 다
빨리 오세요. 아, 시원하니 너무 좋습니다. 어, 하늘은 약간 구름이 끼었는데 어, 지금 산책하기 너무너무 좋은 어, 기온인 것 같아요. 어, 지리산만 좋은 줄 알았더니 여기 속리산도 좋네요. 아, 이렇게 개천에.
어, 봐요.
어, 아니 무슨 소리가 나니까 둘이서 겁나가지고 완전
여기가 법주사.
잠깐만요.
일단 들어가서
큰 부처님.
음, 어,
풍경 소리가 너무 좋네. 선산한 바람도 좋고. 법주사 처음 와본다.
어, 처음 와봤어?
중학교 때 수학여행 때 와서 오고는 처음이니까 한 사십 년 만에 왔네.
나도 예전에 한 번 와보고 지금 두 번째. 어, 그래? 여기 보세요. 안 보인다. 잘린다.
응, 끝에만 보여.
그치? 이렇게. 어, 이렇게.
응.
성격 억수 단순하다 나는. 할 거 하고 있잖아. 안 할 거 포기 빨리 하고.
벌써 그런 빨강, 노랑, 파랑이네.
음.
우리 한 바퀴 돌아요.
신호등 같네. 신호등 같아요.
아, 이쁘다. 어, 네.
오랜만입니다.
잘리고 이쪽으로 가보세요.
만나니까 너무 좋아, 좋아, 좋아.
<laughs>
기와 접수처. 기와에다 이름 새겨가지고.
기아자 불 간다.
사진 잘 나온다. 어, 깔끔하네. 야, 앉아봐. 아이, 어, 나무 밑에. 아, 나무 밑에. 나무 밑에.
아, 맞아.
아, 오,
아우, 이쁘다.
저기 찾았다 찾았다 저거.
어, 저것 좀 보세요.
누가 따지도 않나 보다.
아, 그래, 맞아.
여기가 수정암이래요. 어, 약수도 한잔 먹고 가야겠다.
백두산에 물 있잖아요. 거기서 물장구 치고 밥 해먹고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애들은 산에 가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하는데. 물.